어쩔 수 없이 현대차만 사야 되는 족같은 상황. 근데 이게 꼭 족같은 상황은 아니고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의 자동차 문화가 있죠. 그리고 경제적인 부분도 있고, 그다음 또 주위의 시선도 있어요. 그리고 수입차를 탔을 때 불편함을 겪는 사람들도 꽤 많아요. 에이에스 문제라든가 뭐 어떤 부품, 소모품에 대한 어, 가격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수입차를 사기 불편한 사람들의 말을 들어보면 다 합당한 이유가 있어요. 물론 돈이 뭐 아까워서 못 사는 사람들도 있고 불편함이 실제로 있기 때문에 못 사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가지고 뭐 네가 맞냐 내가 틀리냐 뭐 이거는 사실 뭐 아무 의미가 없어 보이고, 일단은 그런 뭐 주변 사항은 다 정리하고 다 그냥 없는 셈 치고 무시하고 국산차만을 사야 된다. 우리나라에서 뭐 르노, 이제 르노 삼성이 아니라 르노가 됐잖아요. 얘네들 거 중에 살만한 모델이 거의 없죠. 그 다음에 쌍용, 여기도 뭐 사실 지금 거의 뭐 토레스 한번 했다가 지금 토레스 뭐 디자인 말고, 난 사실 토레스 디자인 그렇게 이뻐 보이지 않아서 별로 살만한 차가 없어요. 국산차. 그리고 이제 르노는 국산 브랜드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이제 르노는 이제 국산이라고 할 수는 없고, 쌍용은 글쎄 좋은 신모델이 나오지 않고서는 사실 되게 좀 위험하지 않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라고 하면 어 우리나라에서 시장 점유율, 시장 점유율, 아 이게 진짜 참 무서운 건데 거의 칠십팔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야, 이게 우리나라가 일 년에 신차 판매량이 이백만 대니까 이백만 대 정도 왔다 갔다 플러스 마이너스 차량이 등록되는데 팔십 퍼센트면은 야, 백육십만 대. 백육십만 대를 우리나라에다 파는 거죠. 우리나라 인구가 오천오백만인데 어마어마한 거죠. 인구 대비 한 회사가 일 년에 오천만 인구의 이 조그만 면적의 나라에 백육십만 대의 차를 판다. 이 자체만으로도 이건 공정거래위원회에서 <laughs> 또는 국가에서 손을 봐야 될 전체적인 큰 그림을 놓고 보자면 현대 아니면 기아야. 그러면 아반떼냐, 일단 준중형으로 가야 될 거야. 준중형. 아반떼냐 케이 쓰리냐. 중형으로 가게 되면 소나타냐 케이 파이브냐. 이제 좀 대형으로 가면 그랜저냐, 대형이죠. 약간 준대형인데 그랜저냐 케이 팔이냐. 어, 기아 자동차는 뭔가 일관성이 있네요. 그리고 이제 또 뭐 에스유브이로 가게 되면 뭐 산타페냐, 어, 뭐 소렌토냐, 뭐 이런 게 있을 거고. 그리고 또 뭐 있겠어? 팰리세이드는 독과점이 있죠. 얘네 독과점은 카니발이 있고, 현대자동차의 독과점에는 팰리세이드가 있죠. 팰리세이드. 또 희한하게 또 팰리세이드 많이 팔리죠. 카니발도 많이 팔리고 있고. 카니발을 견제하기 위해서 스타리아를 카니발의 뼈대를 갖고 만든 의선이 형의 얌스러움에 내가 감탄사를 연발했는데, 스타렉스를 카니발의 뼈다구로 만들어 갖고 카니발 시장까지 먹으려고 했다가 망한 케이스죠. 이거 기획한 놈, 아, 혼내줘야 됩니다. <laughs> 차라리 스타렉스를 그대로 놔뒀으면 괜찮은데 스타렉스를 카니발의 고객까지 어떻게 소비층까지 어떻게 먹어보려고 잔대가리 굴리다가 되로 주고 말로 쳐받는 상황이 된 거죠. 이건 참 잔대가리 희한하게 굴린 거예요. 내가 봤을 때는 그래요. 팰리세이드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어디 있어? 어, 케이 쓰리 대 아반떼를 놓고 보자고 하면 케이 쓰리의 사실 같은 뼈다구죠. 같은 엔진에 같은 미션이에요. 제원이 다 같죠. 서스펜션 세팅과 실내 <clears throat> 인테리어 서스펜션 세팅이라고 해봤자 어, geometry 세팅이 살짝 다르고 댐핑 압력이 살짝 다를 거예요. 그 외에는 크게 다르진 않. 근데 그게 운전자가 느끼면 운전 체감은 되게 많이 차이가 나거든요. 근데 전반적인 성능 지표는 거의 같아요. 다만 운전자가 느끼는 느낌이 많이 달라지는 건데, 저는 사실 아반떼가 디자인도 압승. 지금까지 준중형에서 아반떼의 아성을 무너뜨리는 차는 아직까지는 저는 못 봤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도 어떤 분들이 와서 자기 아들이 면허를 땄다, 뭐 학교를 다니는데 뭐 지방 학교라서 대중교통편이 안 좋아서 차를 사주려는데 노사장이 좋아하는 뭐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 중고 뭐 천만 원짜리를 사서 뭐 한 오백만 원어치 수리를 해서 어쩌고 저쩌고 하고, 아니면 안전하게 다니기 위해서 K 아니 뭐 엑스 쓰리 중고를 사서 썩다리를 사서 고쳐서 타고, 내가 그러면 안 됩니다. 무조건 아반떼 깡통 천구백오십만 원짜리를 사주세요. 이천만 원 안 되는. 그리고 필요한 거 내비게이션이 됐던 뭐가 됐던 것만 추가로 달아주세요. 고장이 안 나요. 얘는 내가 봤을 때 십 년 동안 오일 갈고 기름만 넣으면 되는 차예요. 더군다나 지금에 나오는 아반떼 케이 쓰리 점 육, 점 오 엔진들은요, 지디아이 엔진, 감마 엔진이 문제점들이 많이 터져서 그런지 몰라도 지금은 엠피아이 엔진입니다. 간접분사를 때리죠. 간접분사의 엠피아이를 엔진을 쓰고 있고, 플러스 씨브이티 미션이에요. 이 씨브이티 미션이 내구성이 얼마나 확보될지는 모르겠는데 엠피아이 엔진의 토크가 엄청 낮아요. 엄청 낮아. 그러니까 씨브이티 미션에 부하를 주지 않아요. 그냥 부들부들하고요. 그냥 시내 이렇게 달리고 거기다가 플러스 노브라찌찌의 영 더블유 삼공 오일을 딱 넣어버리자. 아, 여기서 또 깨알 같은 오일 홍보. 이 오일까지 여기다가 딱 쑤셔 넣잖아? 거짓말 요만큼 보태면 주행할 때 전기차예요. 아무 진동과 소음이 없습니다. 너무나 부드럽고요. 고장 안 나고요. 기름 연비 잘 나오고요. 이 이천만 원 이하로 살 수 있는 차 중에 이 세상 가장 가치가 높은 자동차는 저는 아반떼라고 봅니다. 일본의 도요타 코롤라니 시빅이니 뭐 프랑스 뿌조가 됐던 뭐가 됐던 다 필요 없고, 내가 이거 하나는 인정합니다. 현대자동차의 아반떼는 이천만 원 이하로 살 수 있는 자동차 중에 지구 최강 값어치를 갖고 있어요. 단 옵션을 다 빼고 천구백팔십만 원짜리 딱 그 모델을 샀을 때, 얘는 나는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사회초년생이나 누가 됐던 간에 뭐 마실용으로 세컨카로 잠깐 경차도 까딱 옵션 넣으면 천사백, 천칠백이에요. 경차도 옵션 까딱 넣으면. 물론 옵션 넣으면 아반떼 깡통보다는 옵션이 많겠지. 근데 주행을 해보면 아반떼 깡통이랑 잽이 안 돼요. 얘는 그냥 적수가 없습니다. 지구상에 적수가 없어요. 현대자동차가. 그리고 지디아이 엔진, 그 직분사 엔진 문제가 된 뒤로 에이디 아반떼 문제 많았었잖아요. 엠, 엠디도 많았고. 이거 이 엠피아이 엔진으로 바꾸고 나서는 이건 그냥 게임 끝이에요. 이거는 말할 것도 없어요. 노사장이 의선형 별로 안 좋아하고 기업 윤리 방식 안 좋아하고 현대자동차의 어떤 것들 안 좋아해도 이거는 진리입니다. 무조건 아반떼 승. 아반떼 사는 거는 아무도 할 말도 없고 가장 가성비 좋고 중고차 값 짱짱하게 잘 나오고. 그래서 아반떼가 케이쓰리를 압살하는 겁니다. 그냥 아반떼 사면 되는 거예요. 이제 중형급에 가서 소나타와 케이파이브. 소나타가 디엠팔 소나타가 디자인이 이 맥이 북어같이 생겨요. 이 현대자동차 디자인 참 돼. 케이파이브 디자인 끝장나죠. 그리고 주행 느낌도 이 소나타보다 더 좋을 것으로 사람들이 다 생각을 해요. 왜? 렌터카가 다 과학 우호예요. 뉴스에서 젊은 애들 렌터카 사고 났다, 담장 때려 박았다, 전봇대 쑤셔 박았다, 어디로 떨어졌다, 논두렁으로 날아갔다, 전부 다 케이파이브 하.
허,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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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허, 허. 얘네들 다 하얀색. 전부 다 하얀색 케이 파이브가 다 날라다녀요. 과학 오 호죠. 과학 오 호. 과학 오 호기가 날아다니는 건 얘네가 다 싹쓸이합니다. 존나 날아다녀요. 제주도고 어디고 날아다니면 다 과학 오 호입니다. 운전 족같이 하면 다 과학 오 호예요. 운전자 어리다 과학 오 호입니다. 남자애들 대학생 탔다 다 과학 오 호예요. 이거 법적으로 제재가 필요합니다. 이 과학 오 호를 렌트카로 공급을 못하게 막아야 돼요. 이거. 애들이 과학 오 호만 타면 다 날아다녀요. 그냥. 희한하게 과학 오 호 타는 오너들 튜닝 이빠이 합니다. 어디서 그렇게 동호회로 대동단결 집결을 해갖고 한강에서 지들끼리 모여갖고 다이하고 맥도날드 그 불고기 먹어, 먹으면서 지들끼리 웃으면서 또 존나 다이를 해요. 그렇게 무슨 뭐 카본도 아닌 것이 수전사로 해가지고 카본인 것 마냥 아주 그냥 아유 그냥 보고 있으면 아주 내가 마음이 짠해가지고 아주 실제로 카본을 달면인데 카본을 달면은 엔진 값이죠. 사람들이 디엠팔 소나타를 보면 메기같이 병신같이 생겨갖고 승차감도 병신 같을 것 같고 주행성능도 병신 같을 것 같은데 케이 파이브가 디자인이 되게 잘 나왔잖아요. 멋있잖아요. 이 디자인을 보고 사람이 그래. 눈으로 보고 눈으로 보고 느껴지는 걸로 벌써 감성이 튜닝이 되기 때문에 얘를 실제로 타보면 얘의 주행 성능이 나는 내가 봤을 때는 주행 성능은 소나타가 더 좋아요. 더 고급지고 더 안정된 느낌을 갖고 있어요. 아이 노사장님, 뻑다구도 똑같고 엔진도 똑같고 미션도 똑같은데 무슨 말이야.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아반떼도 케이쓰리도 똑같은 뼈대로 만들어도 세팅이 달라요. Geometry 세팅, 케임, 뭐 toe-in camber caster가 됐든 뭐가 됐든 간에 댐퍼의 성향도 좀 다르고 해서 얘네 둘을 타보면 소나타가 훨씬 더 고급지고 훨씬 더 안정적이에요. 그리고 달려보면 내가 봤을 때는 소나타가 더 잘 달려요. 근데 디자인적인 느낌 때문에 그런 거지. 아니면 케이 파이브가 하하허허호가 하도 과학으로 날아다녀서 그런지는 몰라도 사람들은 케이 파이브가 더 잘 가는 줄 알아요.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소나타가 더 잘 가요. 단 소나타는 디자인이 병신인 거죠. 근데 얘도 또 가만히 보고 있으면 은근히 정이 가는 디자인이긴 한데 그래도 케이 파이브한테는 안 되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선택해야 되느냐. 자동차의 완성도나 주행성으로 봤을 때는 나는 소나타를 사는 게 맞다고 봐요. 하지만 그냥 전반적인 디자인이 됐던 간에 여러 가지 실내 뭐 아기자기한 이런 걸 봤을 때는 케이 파이브를 사는 게 맞다. 그래서 이 준중형에서는 노사장이 판매량에서는 얘가 더 많죠. 근데 노사장이 봤을 때 둘 중에 뭐를 선택해요 라고 사람들이 저한테 물어본다면 저는 오 대 오의 점수를 주고 싶어요. 얘를 선택해도 좋고 얘를 선택해도 좋다라고 저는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어, 대형급 세단, 전륜 세단을 선택해야 되는 절체절명의 이제 순간이 오는 거죠. 뭐야? 케이 팔 대 그랜저. 사람들은 무조건 그랜저예요. 무조건 그랜저죠. 그럼 노사장 뭐라 그래? 사. 네 인생 네 맘대로 하는 거지 뭐. 사. 그랜저 사. 나는 그랜저 실패작이라고 봅니다. 너무 성급하게 만들었어요. 품질 문제도 그렇고 엔진, 미션, 주행 세팅 저는 전부 다 알버트 비어만 형님이 있을 때 나왔던 일 세대 그랜저가 제가 보는 마지막 그랜저예요. 그랜저는 거기서 저는 끝났다고 봐요. 현대자동차는 자동차를 만드는 아이덴티티가 저는 없다라고 봐요. 얘네들은 그냥 돈만 벌면 된다. 싸게 싸게 대충 대충 그냥 뭐 신기술 일단 때려 검증이고 뭐 필요 없어. 일단 자랑질이 중요해. 일단 광고를 해야 돼. 뭔가 우리 잘 나간다고 보여줘야 돼. 이게 좋은 물건을 잘 만들어서 자존심이 상할까, 내가 만든 물건이 다른 물건보다 안 좋으면 어쩔까, 이런 뭔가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자존심을 진짜 딱 걸고 물건을 만들어야 되는데, 내가 봤을 때 현대는 그런 식으로 차를 만드는 회사가 아니에요. 그냥 일단 자랑해야 돼. 우리 뭐 이거 한다, 이거 봐라, 우리 뭐 이거 할 줄 안다, 이거 봐라, 우리 이거 된다. 제대로 되는 거 하나도 못 봤어 나. 친구를 만나러 가서 어떻게 지내냐는 질문에 뿅뿅 그랜저로 대답했다라고 했더니 그 친구가 삐리빅 나는 벤츠로 대답을 하면서 개망신을 당했다는 그런 씨에프가 있었잖아요. 그 씨에프를 어떻게 잘 지내냐는 답변에 뿅뿅 그랜저로 <laughs> 대답을 했다. 아, 상대적으로 일 년 한 반 정도 먼저 나온 케이 팔이 있어요. 케이 팔도 사실 거기서 그놈이 그놈인데, 저는 아직 그랜저의 사륜을 타보지는 못했는데 케이 팔 같은 경우는 이 케이 세븐에서 갔던 이 계보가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이 삼 점 오 브이 식스 엔진인가요? 이 사 더블유디 모델을 타보니까 저는 상당히 탈만하다고 봐요. 옵션을 어느 정도 빼고 브이 식스 엔진에 사륜을 넣으면 나는 케이 팔은 자가용으로서 꽤 매력이 있다라고 봐요. 뒷좌석, 물론 지금 그랜저가 충분히 똑같이 실내 구성을 뽑아냈기 때문에 지금은 뭐 노사님 실내 구성만 봐서는 그랜저도 똑같은데, 근데 나는 왠지 주행 세팅이 그랜저가 케이 팔을 못 따라올 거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이 차를 리뷰할 때. 케이 팔은 전륜의 이 점 오 모델은 멀미도 나고 좀 안 좋고 한데, 얘는 어 최근에 제가 택시를 탈 때도 케이 팔 택시를 타보면 뒷자리에 있으면 멀미가 납니다. 다 그 전륜이잖아요. 근데 이 삼 점 오 브이 식스 사륜 모델을 타면 멀미가 안 나요. 뒷바퀴 쪽에 어느 정도 무게가 실리고 뒷바퀴가 구동이 안 가더라도 어차피 샤프트는 돌고 있으니까 요거 사륜 모델 사면 꽤 탈만합니다. 그래서 나는 옵션을 빼고 사천칠백 전후 사천오백짜리면 더 thank you고, 브이식스 엔진의 사더블유디 모델의 대형차를 케이팔을 사는 건 저는 되게 찬성하는 입장이에요. 선생님, 그러면 그랜저도 똑같이 삼 점 오 브이식스 사륜을 리뷰하고 얘기해 주세요. 협찬해 주세요. 리뷰하고 만약에 그랜저가 더 좋으면 어 그랜저 사세요 라고 얘기를 할게요. 근데 제가 전에 거 전륜 모델 탔을 때 댐퍼의 세팅이나 주행 세팅을 봤을 때 사륜도 별반 다르지 않을 거다라는 느낌을 간접적으로 받았는데, 어쨌든 저는 케이팔이 모양이나 어떤 브랜드 value나 차 네이밍에서는 그랜저한테 밀릴지 몰라도 디자인이나 어, 주행 세팅에서는 대형차에서 전륜 대형차를 살 때는 케이팔이 좀 좋지 않느냐라고 보고요. 자, 가족과 함께 아빠들의 영원한 숙제 카니발을 살 때는 어떻게 하면 이거 사면 돼요. 얘는 뭐, 뭐, 그때 제가 오디세이랑 시에나랑 비교할 때 미니밴에 대해서 얘기했지만 얘는 대안이 없어요. 스타리아 아예 필요 없어요. 얘 사면 되는 거예요. 얘는 대안이 없다. 답이 없다. 피타고라스 정리예요. 카니발은 아빠들이 선택할 때 그냥 사면 되는 차. 딴지 걸지 마세요. 뭐 왜 카니발? 아유, 아무 말도 하지 마. 카니발은 대안이 없습니다. 애 키우는 집안이나 뭐 어떤 가정환경이나 뭐 짐을 싣고 다니고 뭐 하는 거 보면 카니발 오너들은 딱 주관이 명확해요. 나 이거 진짜 타고 싶어서 사는 거 아니야. 자기 사기 싫었어. 눈빛이 흔들려. 근데 왜냐면 자기가 샀잖아. 자기 차잖아. 좋다고 해야지. 어떻게 싫다. 근데 말을 해보면 눈동자를 딱 보고 있으면 눈동자가 말해줘. 나는 씨발 사고 싶었겠냐? 그 눈빛이 있어요. 이거는 답이 없어요. 사게 냅두면 되고 타게 냅두면 되고 대안이 없다. 카니발은 그냥 냅두는 걸로. 그리고 팰리세이드. 아, 노사장이 좋아하는 차죠. 팰리세이드. 여기 사진 없는데 약간 대형급의 에스유브이, 가격은 오천만 원 전후. 어, 싸게 사면 사천만 원 중반에도 살 수가 있어요. 팰리세이드는요, 어, 그냥 다 필요 없고 사륜 사면 돼요. 옵션 뭐 어쩌고 저쩌고 가솔린 어쩌고 저쩌고 뭐 디젤 다 필요 없어요. 뭘 사든 네 마음대로 하시고 사륜만 사면 돼요. 마찬가지로 케이팔처럼 팰리세이드는 사륜 딱 집어넣으면 그냥 걔도 가성비 끝판왕입니다. 이쁘죠, 멋있죠, 크죠, 잘 가죠. 항소 갈 때든 뭐든 의자 구성 다 좋아요. 나는 팰리세이드는 현대에서 만든 어, 작품 중에 더군다나 걔는 오토 팔 단 미션이 들어가 있잖아. 소렌토 산타페랑 공차 중량 별 차이 안 납니다. 근데 걔는 오토 팔 단이 들어가 있어요. 견인도 살짝 했을 때 미션이 어느 정도 버텨주고 디씨티는 어휴 힘들죠. 그래서 나는 팰리세이드는 마찬가지로 오천만 원 언더에서 그 등치에 그 정도 효용성의 사륜 모델에 아, 나는 그건 대안이 없다. 자, 그리고 투싼이냐 스포티지냐, 산타페냐 소렌토냐. 투싼과 스포티지는 그냥 냅두세요. 지들 동호회끼리 싸우게. 얘네는 그냥 도토리 키재기라고 보면 돼요. 얘는 똑같아요. 주행 세팅이 뭐가 좋네 뭐 좋네, 아 그냥, 그냥 니들끼리 알아서 해라. <laughs> 여기는 얘 평가할 것도 없어요. 얘네 완전 똑같아요. 얘네는 아반떼나 케이 쓰리 또는 그랜저나 케이 팔, 소나타나 케이 파이브처럼 뭐 그 성격이 바뀌고 뭐가 없어요. 내가 봤을 때 똑같아 얘네. 그리고 얘네는 중량이나 차 높이나 성능을 봤을 때 다르면 뭐가 다를 건데. 지가 뭐가 좋네, 쟤 그 똑같아요. 좆도 없어 그냥. 나는 얘네가 지들 차가 서로 장단점을 얘기하는 것 자체가 웃긴 거예요. 그냥 이거는 내가 뭐 해줄 말이 없어요. 여기에 대해서는. 워낙 똑같으니까. 산타페하고 소렌토 문제 있는 디씨티 팔 단 미션, 같은 엔진, 하이브리드 시스템 지금 다 문제 많죠. 근데 소렌토에 저는 점수를 줍니다. 디자인이 훨씬 더 잘 빠졌고, 산타페는 이번에 디자인 때문에 소렌토 때보다 안 팔렸고, 소렌토가 공간 활용성이 더 저는 좋았다고. 근데 얘네가 powertrain이 똑같기 때문에 마땅히 제가 좀 강력하게 권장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거 사세요라고 권하, 왜냐면 미션에 문제가 있으니까 현재. 근데 디자인 부분에서 소렌토는 저는 좀 잘 됐다고 보는 편이라서 요거는 동력 계통에 지금 문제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때 그 부분에 대한 이슈를 감당할 수 있겠느냐, 본인과의 어떤 그 스트레스에 발생될 스트레스를 감당할 수 있느냐, 그거를 먼저 해결하고 차를 선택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데, 나는 소렌토 사는 분들, 산타페 사는 분들 다 뭐 취향 존중은 한다마는 왜 팰리세이드를 두고 얘를 사는지 좀 나는 좀 아이러니하더라고요. 저는 차를 있는 그대로 정확하게 분석을 하는 거지 편향적인 마인드로 차를 보지 않습니다. 국산차도 살만하고, 내가 늘 말하잖아요. 나는 아직도 돈 있으면 케이 팔 육 기통 사륜 모델을 옵션 빼고 사고 싶다. 그 마음은 지금도 변함없다. 컬러도 이 컬러로. 그때 내가 리뷰했던 그 컬러. 그 컬러로 저는 차를 사고 싶습니다. 돈 있으면 아마 살 거예요. 저는 제가 좋다고 하는 차는 반드시 타고 마는 성격이니까요. 국산차 가만 보면 살 모델이 몇 개 있어요. 무조건 국산차는 못 타라고 단정 지을 필요는 없다라고 하면서 자리로 가겠습니다.